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신명기 9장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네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것을 얻게 될 것이다. 그 성읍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고 네가 아는 것처럼 아낙 자손들이 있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주시겠다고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을 얻게 될 건데, 근데 그것은 니네가 의롭기 때문이 아니다. 니네 마음이 정직하기 때문도 아니고 그냥 이 민족들이 악하니까 내가 쫓아내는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그 맹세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하나님이 다 이렇게 내쫓아 주실 건데, 근데 마음에 이르기를 나의 의로움을 인해서 내가 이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얻게 되었다 하지 말아라. 실상은 이 민족이 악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저번에도 말씀이 나왔었잖아요. 너네가 만약에 다른 신을 쫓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너네도 정령이 멸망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킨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왜냐하면 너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치 아니함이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라고 다 그렇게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가 따르지 않는가가 중요한 거지 피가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어떤 혈통을 받았는가가 중요한 게 절대로 아닙니다. 물론 이런 약속함을 받은 건 있습니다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 맹세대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건 맞는데, 근데 죄를 지면은 소용없어요. 하나님께서는 너가 어떤 핏줄이냐 이런 혈연 <laughs> 그런 관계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기 보시는 대로 그 40일 주야를 막 금식하고 있을 때 모세가 호렙산 일이거든요. 그때 거기서 돌판을 받으려고 올라갔잖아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거든요. 마시지 않았는데 어떻게 40일을 살 수 있는가? 이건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예요. 모세를. 모세는 목숨을 걸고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그리고 올라간 거고 여호와께서는 친히 써주셨습니다. 그 말씀들을요. 다 그 불 가운데서 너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다. 이렇게 나오면서요. 40 주야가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일어나라, 속히 내려가라. 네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서 내가 그들에게 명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해서 우상을 부어 만들었다. 내려가 봤더니 진짜로 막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 송아지 만들어가지고 섬기고 있었습니다. 특히나 아론이 주동자였는데 하나님께서 어떠셨습니까? 그들 보면서 야, 이거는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다. 나를 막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멸하겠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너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피를 받았냐? 그러니까 너네는 무조건 구원받는다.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떠나게 되면, 우상 섬기게 되면 그냥 마찬가지인 겁니다. 내가 다 멸해버리겠다. 그 이름을 천하에서 도말하고 너로 다시 시작하겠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겠다. 모세를 통해서 다시 나라를 만들려고 하셨던 겁니다.
내려와 봤더니 진짜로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막 범죄하였고 자기를 위해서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급속히 여호와의 명하신 도를 떠났기로 이 돌판을 내가 집어던졌다 <laughs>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죠. 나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40일 동안 하나님 앞에서 목숨 걸고 이렇게 말씀을 받아왔는데, 야, 어떻게 이렇게 여호와 앞에서 그를 격노케 해서 큰 죄를 얻었는가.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시고 너희를 멸하려고 하셨다. 내가 두려워하였었다. 여호와께서 그때도 내 말을 들으셨고 그리고 진노하셨지만 어쨌든 그것을 참아주신 거죠. 모세 기도를 들으셨고 그랬었던 겁니다. 아론에게도 진노했어요. 왜냐하면 아론이 주동자였거든요. 아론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방자하게 만들었다고 나와요. 이 백성들이 방자였는데 그것은 아론이 방자하게 만든 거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출애굽기 32장이었죠. 아론이 금송아지를 주동해서 만들었으니 뭐 <laughs> 오죽하겠습니까. 나중에 막 변명하잖아요. 불에 던져봤는데 이렇게 모양 형태로 나왔나이다. 마치 저절로 나온 것처럼 말하고 있는데요. 근데 사실은 아론이 주동적으로 만든 거예요. 너희의 죄 곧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취하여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갈아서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었다. 그리고 여기 다베라라든지 뭐 마사, 기브론, 기브로 핫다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여호와를 격노케 하는 거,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이거 다 기억나시죠? 이거 일단은 다베라랑 기브론 핫다와는 민수기 11장이에요. 이거는 11장 초반에 나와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막 원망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진의 끝부터 불살라 버려요. 그래서 막 두려워했었는데 모세가 기도를 해서 그것이 멈춰지게 되죠. 그리고 기브로 핫다와는 탐욕의 무덤이라는 뜻입니다. 너무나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탐욕을 부렸어요. 우리가 고기 좀 먹자 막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래 니네가 질리도록 먹게 해주겠다 그러면서 <laughs> 메추라기를 엄청나게 보내요. 그거 막 그 쌓인 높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요즘 사람들이 계산해 보니까 그 수가 진짜 대단하대요. 그래서 한 사람당 3마리씩, 1초에 3마리씩, 1초에 3마리씩 막 쉬지 않고 주워서 36시간을 주술 만큼의 분량으로 쏟아졌다라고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때 또 특별한 게 그 70명에게 성령이 임하거든요. 성령이 임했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그 고기에만 <laughs> 관심이 있었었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 많이 죽이셨어요. 그때 여기서도요. 탐욕의 무덤이라는 그런 이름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여호와를 격노케 하였다. 가데스 바네아에 떠날 때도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는 12명의 정탐병들이 갔다 왔잖아요. 그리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다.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오므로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였느니라. 그때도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40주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가로되 주 여호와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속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강팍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이면은 당연히 애굽 사람들이 되겠죠. 이 애굽 사람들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능력도 없고 또 미워하고 그래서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하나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그들을 다 죽이지 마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나님의 이름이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름 불려지는 자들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의 백성, 주의 기업이니까 이들을 죽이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애굽 사람들이 오해할 겁니다. 능력도 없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 미워해가지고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해냈다. 이렇게 오해를 할 겁니다. 이렇게 잘 기도를 했었습니다. <laughs> 초반에 여기 부분을 좀 빨리 지나갔는데요. 여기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낙 자손들 때문에 1세대들이 되게 두려워했잖아요. 2세대들 너네도 마찬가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는 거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하사 너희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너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다. 근데 하나님께서 쫓아냈는데 니네가 생각을 잘못하지 말아라. 내가 의롭구나. 그래서 내가 이 땅을 얻게 되었구나. 그러지 말아라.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거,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는 거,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된 게 종되었던 노예였던 곳에서 인도함을 받은 게 곧 구원받은 거잖아요. 이때 그 출애굽 후에 당시 이 상황에서는요. 그래서 구원받게 되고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안식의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 인간이 의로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인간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은 할 수 있는 게 전혀 없어요. 나의 행위가, 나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근데 우리는 할 수 있는 거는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밖에 없는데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그냥 의로움이라고 쳐주신 거예요. 마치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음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니라 이 창세기 말씀처럼 그냥 의로움이라고 쳐준 겁니다. 근데 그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의로움이라고 여겨주시고 우리를 구원으로 구원시키시는 거죠. 우리의 행위가 우리가 뭘 안다든지 깨닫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우리가 어떤 좋은 것을 한다든지 마음이 좋다든지 그것이 우리를 구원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너의 의로움을 인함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을 인함도 아니다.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고 하나님의 그런 구원 사역 그거밖에 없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것밖에 우리는 남아있는 게 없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 외에는 다른 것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할 만한 그런 것이 없습니다. 자, 이제 다음 장 10장에서는 다시 돌판을 받는 거, 그것에 대해서 나오면서 하나님 말씀이 이어지게 될 거예요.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